온리뷰 구독! 알림! 십만 가자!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영이에요.
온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이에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지금 인사하는 타이밍 못 맞췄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 여자시계 좀 자주 해야 되는데, 아, 우리 또 도와주시는 본부장님이
<laughs>
음, 너무
요즘 바쁘시더라고요.
어.
바쁘셔가지고 네.
네.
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면요. 저희 남자 소, 남자 시계 때도 또 놀러 오면 되죠.
아, 좋다. 어, 어, 좋다.
굳이 뭐. 굳이 내가 여자 시계를 또.
어, 그래.
댓글 꼭 남겨주세요.
<laughs>
네.
<laughs>
아, 오늘 가져오신 거 뭔가요?
네, 오늘 어떤 시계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저희 아이더블유씨의 저 파일럿워치 오토매틱 삼십육 밀리미터 모델입니다.
어, 잠깐만요. 파일럿 워치인데 지금 지영님이 나왔고 여자 시계라는 거예요?
네네.
뭔데요, 왜? 파일럿 워치가 뭔데요?
그 비행기.
아, 이 진짜 파일럿?
어, 네네.
음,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디자인인데 이제 사이즈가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것보단 더 작은 사이즈예요.
어. 그렇잖아요. 네.
삼십육 밀리미터.
아,
음.
삼십육 밀리미터여서 손목이 얇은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 조금 스포티함을 좋아하는 좀 오버사이즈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착용하기 딱 좋은 모델이에요.
네. 네네네. 네. 음,
그리고 실제로 IWC 말고도 약간 중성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삼십육 밀리미터 여성 모델을 생산하는 브랜드들이 꽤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네네.
어. 어, 근데 이제 윤님은 또 손목이 얇으시니까 윤님은 착용하셔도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저는 괜찮죠.
지금 이 모델이 되게 좀 중성적인 느낌이 강해서 남녀 구분 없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음. 어, 예쁘다, 근데.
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케이스 크기는 이제 삼십육 밀리미터고요.
음.
두께는 이제 십 점 사 밀리미터.
음.
이쪽 한번 크라운도 보시고.
음.
그 여성분들이 약간 오버사이즈로 착용하셔도 예쁠 것 같은데요, 되게?
예쁘다, 예쁘다.
네, 실제로 제가 손에 한번 들어보니까 진짜 딱 작은 사이즈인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저는
음.
음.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라고
네, 네.
음,
생각했었는데 그 남성분이 딱 드시니까
드니까.
음,
확실히 좀 작은 느낌이 들어요.
네, 뒷면은 이제 solid back으로 이제 막혀 있고요. 아무래도 파일럿 워치다 보니까 방수 성능이 엄청 뛰어나진 않고 이제 방수는 이제 생활 방수 정도인 이제 육십 미터고 power reserve는 이제 사십이 시간인 모델입니다.
음. 네. 어, 어.
음.
보통, 보통 so so. 네.
어, 그쵸. 이제 평균적으로 보통 많이 사용하는 이제 약 사십 시간 전후.
네. 그쵸. 네.
이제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더블유씨의 삼오일일일이라는 이제 무브먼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게 뭐죠?
<laughs> 엔진 종류.
어, 자동차로 따지면 이제 엔진,
아,
네.
어, 시계를 이제 구동시키는.
네. 아, 좋은 질문이야. 나도 일 화 때 그 질문 했거든.
전 모르, 모르니까. <laughs>
좀 자주 말 좀 걸어주세요.
<laughs> 아니, 아, 근데 이게 온도차가 다른 게 일 화 때 내가 물어봤을 때 되게 그, 그, 그런 것도 모르냐는 표정으로 날 쳐다봐놓고 지영이가 물어보니까 아, 얘 자동차로 치면 엔진 같은 겁니다. 뭐. 아, 이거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굉장히 다정한, 다정한 남자였어.
아니요, 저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와, 아, 이거 진짜 한번 봐봐.
저는 평,
일 화인가 이 화에 있어. 내가 물어봤더니 되게 이런 것도 모르냐는 식으로 잘 쳐다봤다고 나를.
네. 저는
아, 물속에서 길 찾을 때 쓰는 거예요. 이거 항법. 아,
아, 귀찮, <laughs> 귀찮을 때는 아니고, 이제, 예,
아니에요?
저는 단지 그 남여성을 구별했을 뿐이에요.
네. 아, 알았어요.
<laughs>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지영인데 뭐 이해합니다.
그쵸.
아.
아, 이 진짜 이 시청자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진짜 향기가 다른데 이게 전송이 안 되는 게 진짜 참 아쉽네요.
아,
그래서 이제 다시 얘기 들어가면은 이제 스트랩은 저기 IWC 항상 이제 말을 하는 이제 그 산토니.
아, 이태리 가죽은 이태리 아닙니까?
음.
네.
아,
자주 애용하는 이 산토니사의 이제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그 파일럿 워치 디자인의 그냥 이제 사이즈의 축소판이어서 조금
음,
음.
스포티하게 이제 여성분들도 이런 거 경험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남성분도 손목이 매우 얇은 분들도 좀 약간 작은 듯한 느낌으로 좀 착용하기 수월한 사이즈여서 좀 착용샷을 갈까요?
음, 네.
왠지 어, 예.
하나 정도면, 어, 근데 잘 어울리세요.
어, 근데 아니 근데 안 작은데?
나, 잠깐, 나 뭐지?
윤님이 찾는데 안 작아.
나 왜 괜찮지? 뭐야?
아니 이거 괜찮다. 손목, 어, 손목 얇으신 분들이
남자분도, 예, 무난히.
뭐야, 나 진,
아내에게 선물을 해주고 본인이 몰래 차는 거야. 한 번씩.
뭐지?
잘 어울려.
어, 예쁘다.
윤님이 손목이 몇 밀리라고 그랬죠? 그때 우리 공식적으로 쟀잖아.
제가 십육 이하입니다.
십육 이하.
그리고 얇은 편인가요?
어, 얇, 엄청 얇아요.
엄청 얇은 편이에요.
음.
어, 제가 차니까 의외로 괜찮네요, 사이즈가.
네. 더라고.
사실 이제 파일럿 워치라고 하면은 이렇게 시인성 때문에 시계가 대체로 큰 사이, 큰 모델들이 많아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 디자인만 갖고 와서 약간 재미를 보기에는 이 작은 사이즈가 참 좋은 것 같네요.
음,
음.
음,
실제 이제 디자인 자체는 이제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 이런 전쟁이나 약간 군용 목적으로 이렇게 납품을 하면서 이런 군용 디자인의 시계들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음, 음,
IWC도 이제 그때 즈음부터 이제 시계 공급을 하면서 이제 파일럿 워치의 약간 뿌리라고 해야 되나? 군용 시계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었고,
음,
음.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뭐 마크라는 이제 시리즈들을 계속 그 컬렉션으로 이어가면서 이제 현재 이제 온 거죠. 아, 일로.
음.
그게 사실 이제 뭐 마크 뭐 십, 그 아래 숫자부터 계속 시작을 해가지고 뿌리를 계속 이어온 거거든요.
아, 아,
이제 정식 컬렉션으로는 이제 구십 년대에 이천 년대 이 사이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됐어요.
음.
음.
제가 한번 차볼까요?
착용해드릴까요?
네, 어, 좋아. 적극적인 모습. 어, 지영님이 착용하시니까 좀 약간 오버사이즈네요. 근데 어, 잘 어울려.
네, 한 이 정도의 착용.
근데 요런 느낌으로 끼는 게 또 멋있는 것 같은데.
맞아. 다이얼 컬러랑, 다이얼 컬러가 좀 약간 전 남성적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 지영님 팔목이 얇, 그 하, 얇기도 한데 하얘서 그런가 오히려 더 매치가 잘 되는 느낌인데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너무 여성스러운 느낌보다도 여성이 좀 강한 느낌을 어필할 때 좀 되게 커리어 우먼들 <clears throat> 이런 식의 차고 딱 이런 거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딱 하고 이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음. 그러면서 이렇게 머리 한번 쓱 쓸어 넘기면서 이렇게 톰보이 수트 같은 거 딱 입고 그럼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그래. 이거 탁. 어. 어. 어, 네.
작은 액세서리가 주는 그런 이미지가 무시 못하거든요, 여성분들은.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데도 목숨 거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무게는 어때요, 무게?
어, 가벼워.
자, 자, 어, 그래요?
엄청 가벼워요.
어, 네네.
좀 가죽이고 좀 그래서
네. 네.
아예 채워졌어.
걱정하지 마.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가벼워요.
아, 그래요?
네.
어, 보통 이제 어느 정도인가요? 그 일반적인 다른 모델의 오토매틱 여성 시계랑 비교했을 때 무게나 이런 부분은.
무게는 그, 그 가벼운 편이죠.
그리고
아, 그래요?
왜냐면 가죽, 어, 가죽 스트랩이 체결돼 있어가지고 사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모델이죠.
착용감은? 네. 음, 알겠습니다. 어.
지금 새 제품이라 좀 큰 감이 있어서 그런데 손목에 딱 맞게 이제 딱
음,
그쵸.
차면은 훨씬 더 이제 그립감이나 뭐 이런 게 되게 좋아서
음.
전문가세요? 왜 이렇게 잘 알아?
그러니까. 아니, 뭐, 무슨 말만 하면 다 전문가래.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받지도 않으면서, 어, 사람이 왜 그러나? 어?
아, 자주 오고 싶다.
어, 어,
아,
<laughs>
진짜. 지영이가 말만 하면 다 좋대, 아주 그냥. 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일- 남성 시계도 잘 뭐 잘 모릅니다만 남성분들이 여성분들한테 선물했을 때 이게 너무 야 너무 이거 중성적이잖아 이래서 반대하는 성향의 여, 여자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전혀?
음.
이, 만약에 이 시계를 주신다면, 선물해 주신다면 싫어하시는 여자분들 단 일도 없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네.
아,
뭐 그래도 되잖아요. 아, 내 거 사면서 똑같은 거 너 거도 샀어. 이거 이래도 되고.
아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네.
어, 커플 시계로.
<laughs> 같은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디자인이니까.
음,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로 근데 그런 그런 직업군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까 지영님이 말씀해주신 정말 그 당당한 커리어 우먼.
네. 자신감 넘치는 그런 게 필요하신
네네.
오히려 또 그러면은 또 남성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분들은
그러니까 시계를 조금 아는 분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저런 브랜드를 어떻게 알아서 착용했지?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웬만하면 다 까르띠에나 뭐 이런 거니까.
어. 맞아 맞아.
전혀 예상치 못한 남자분들이
맞아.
그치, 그치.
생각하기에 좀 되게 의외적인 모습이 되게 섹시하게 다가올 수 있을
음.
음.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맞아요, 맞아.
음.
약간 어 이게 갑자기 그런 얘기하니까 그 씨엘씨 있잖아요. 씨엘.
네네.
씨엘씨랑 어울릴 것 같아. 씨엘. 제가 씨엘씨 콘서트 콘서트를 한번 갔었는데
어.
네네네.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오, 진짜 멋있어.
네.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죠.
어, 아, 이런 씨엘님.
<laughs> 이런 씨.
아,
아, 씨엘님 너무 멋있으세요. 네, 정말 반했습니다.
네.
네.
셀림 이번 시계는 요겁니다.
네, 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진짜로.
오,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다음 시기는 꼭 이거, 이 모델을 구입하시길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네.
이미 가지고 계실 수도 있죠.
아, 그래, 하나 더 사세요.
네.
많이 버실 텐데.
<laughs>
네. <laughs> 볼리우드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 시계 맞춰야 되는데, 지영님도 같이 맞춰야죠.
네. 그러니까 아이더블유씨에서는 이제 가격이 낮은 포지션이고 일반적인 보통 오메가 정도 가격대예요.
어. 어, 어,
왜냐면은, 어, 특징 그냥 기본 오토매틱 시계니까. 네.
어, 어. 지영님 먼저?
어, 해볼게요.
일 차 시도? 네.
근데 제가 정말 시계를 몰라가지고.
아, 저도 잘 몰라요.
아니, 오메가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약간 오백 대.
네.
아, 저는 어때 지영님이랑 뭐 오백팔십?
저는 그럼 오백팔십.
네.
아, 저는 사백구십.
사백구십.
네. 누가 더 가깝나요?
아, 지영님이 더 가까워요.
오!
아이! 아!
드디어! <laughs> 한 번도 이긴 적 없는데 제가.
아, 둘 다 맞은 건 아니에요?
지영님은 거의 이제 정답에 근접하고
네.
오!
온님은 좀 멀어요.
그러면 조용히 하시, 아, 네, 조용히 하시고, 그러면 저
아, 그럼 육백 대에서 좀.
네, 네, 네.
이 차 시도 가겠습니다. 어, 힌트가 일단 나온 거야.
네.
오백팔십 불렀는데, 지영님이 가깝다. 그랬으니까, 육백십!
아, 다운입니다.
아이.
오백육십!
딱 맞았어요.
와! 와, 다행이다.
네.
이거 저 적립은 없고 벌금은 없는 거죠? 아, 만 원 적립?
네.
와, 다행이다.
네, IWC 파일럿워치 오토매틱 삼십육의 모델의 금액은 이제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네.
오, 오, 이차 시도만에 정확히 맞췄어요, 뭐.
아우, 비싸다.
그런데 첫 번째 거의 정확하게 맞췄으니까.
음.
그러니까 뭐 사실 지영이가 다 해놓은 거지 뭐.
아니에요.
아니, 이거 모른다고 하면서 공부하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진짜.
이제 좀 해보려고요.
네. 아, 우리.
누가 이제 뭐 시계 이렇게 보여주면 안 척 해야죠.
아, 그렇지.
응, 응.
그래야 또 나중에 누가 프로포즈하면, 어, 내가 이 정도 가치밖에 안 돼, 오빠?
맞아요. 응.
말하면서.
아니요, 제가 사줘요.
오빠, 아, 벌어서?
제가 사줘야지. 응.
어, 어, 역시 카리스마.
이런 거 딱 차고 이 시계 사왔다 하면서 탁 던져, 모자 주웠다 하면서 탁 던져줘야지.
어.
그럼 탁 반해가지고 바로 성공일걸요?
<laughs> 마무리해 주시죠.
<laughs> 네.
네.
네, 온리뷰 시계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여러분들께 드릴 혜택입니다.
저희가 착용하고 있는 이 안경을 랜덤 발송해 드릴 텐데요. 온리뷰를 사랑해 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입니다. 글라스위치에서 제공하는 디키.
디티.
참여하는 방법은요, 여러분 댓글에 이메일 주소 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자동 참여가 되는데, 매월 한 번 추첨을 하는데 매 편당 한 분씩 드리니까 아, 많은 분들이 입소문 많이 내셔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